루루룬. 짜라란. 안녕하세요, 골지입니다. 오늘은 교촌치킨을 준비해봤어요. 저는 먹방 유튜버가 아니니까 음식을 보이게 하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는 먹방이 아니라 진상썰을 들려주고자 이 카메라를 켰습니다. 서비스직이 얼마나 힘들고 아무나 할 수 있다는 게 아닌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답니다. 우선은 더 화가 나기 전에 소주를 꺼내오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란. 진로! 저의 최애 소주고요. 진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빈속이어서 치킨 먼저 먹을게요. 먹고 얘기를 할게요. 짠! 아니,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러니까 저는 백화점에 종사하다 보니까 30, 40대 분들이랑 20대 약간 젊은 꼰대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그래가지고 아니 컴플레인을 왜 걸어? 걸 이유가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시겠는데 엄청 많아요. 그리고 컴플레인 걸 것 같다? 딱 이런 게 딱 느껴지거든요. 컴플레인의 유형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교환 환불이 구매일 포함 31일이에요. 충분한 시간을 고객님들에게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31일이나 지난 제품을 들고 오셔서 심지어 택이랑 영수증도 없으세요. 그러면 이걸 저희 매장에서 구매를 한 건지 작년에 구매를 한 건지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상황인데 다짜고짜 환불을 해달라. 그럼 저희 쪽에서 도와드리기가 어렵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면 그런 게 어딨냐고, 자기가 자라를 얼마나 다녔는데 내가 네가 하는 말만 듣고 이거 하는 거 맞냐. 우선 니라고 먼저 나와요. 반말은 아까부터 하셨고요. 네, 저희 본사에서 이렇게 다 교육받았고 모든 고객님들께 항상 이렇게 똑같이 말씀드린다 라고 하면 매니저 불러와. 내가 여기 얼마나 다녔는데요? 막 이러면서 내가 여기 VIP인데 그거 하나 못해줘? 막 이러면서 막 엄청난 컴플레인이 걸려오기 시작합니다. 우선 매니저님이 계시면 매니저님의 핸들링하에 뭐 해결을 할 수 있겠지만 제가 핸들링을 해야 될 때도 많아요. 우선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는 도와드려요. 너무 컴플레인이 커지거나 그렇게 되면 본사 측이나 롯데 측에서도 곤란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유도리 있게 처리를 하는데, 했을 때 뭐 진작에 이렇게 되는데 왜 안 해줘? 그러면 그렇게 해줘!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그나마 다행인데 끝까지 그냥 물고 넘어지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 약간 자존심을 좀 끝까지 세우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솔직히 31일 동안 옷을 가지고 있나요? 안 입고? 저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저는 사면 한 일주일은 택을 안 떼고 안 입을 수 있어요. 근데 31일 동안 안 입는다는 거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제 입장에서. 여튼간에 영수증 당연히 없으셨고요. 택 당연히 떼져 있었어요. 사람 특유의 냄새가 났고 이건 누가 봐도 착용을 했다라고밖에 안 느껴졌어요. 그래서 고객님 착용하신 거 아니세요? 이렇게 했는데 착용 안 했지, 안 했는데 한번 입고 뭐 입어보니까 약간 뭐 입어봐서 나오는 그런 바이브 있죠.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 이런 느낌처럼. 이건 교환 환불이 더더욱 불가능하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못 입겠어서 갖고 왔는데 그럼 나 이거 어떻게? 버려? 이 상태에서 버려? 그럼 네가 입든가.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 마음속으로 진짜 계급장 떼고 그냥 나가서 이렇게 하려다가 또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못하죠. 그래서 그 상황을 말씀을 드렸죠. 드리면 뭐합니까? 우선 안 들려요, 그 사람은. 제가 계속 안 된다고 얘기하니까 자기도 열받나 봐요. 그럼 이거 네가 입던가 버리던가 처리를 해라 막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교환까지 도와드리겠다고 했는데 교환도 안 하겠대요. 마음에 드는 옷이 없대요, 매장에. 환불은 저의 재량이 아니다. 매일 전화하래요. 그래서 저 그대로 했어요. 리더님 전화가지고 상황 설명하고 안 되는데 계속 해달라고 한다고 말씀드리고 매니저님한테도 퇴근하셨는데 정말 죄송하다고 양해 구하고 전화로 말씀드렸어요. 근데 저희 매장 매니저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고 정말 착하신 분이어서 그러면 이런 상황 크게 만들지 말고 환불 처리로 도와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렸죠. 아, 고객님 그러면 이거 원래 정말 안 되는 건데 환불 처리 도와드리겠다 했는데 아까 안 된다며. 너가 안 된다 했잖아. 그냥 해주기 귀찮아서 그랬네. 야, 너 해주기 귀찮아서 그랬지. 약간 계속 이런 식으로 꼽을 주는 거예요, 저를. 아, 근데 저도 사람이잖아요. 저도 사람이고 짜증나고 이게 서비스직이라고 해도 계속 웃고 있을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물론 죄송하다고 많이 해야지 빨리 끝날 상황인 건 알지만 더 이상 죄송하다고 하기 싫었어요. 저는 아까부터 죄송하다 말을 거의 10번이나 한 상태인데 지금 와가지고 너 뭐 이러면서 네가 입어 야 이러든지 하여튼 이런 발언이 계속 나오니까 너무 열이 받고 짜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이거 처리하는데 시간 걸린다고 하고 막 하고 있었는데 리더님이 딱 내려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 리더님한테 자꾸 막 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직원 교육 이렇게 시키냐 이러면서 저 막 꼬라보면서 막 이렇게 하면서 원래 직원 교육 이렇게 해요? 이러면서 그 리더님한테 아니 얘 하는 싸가지 봐. 얘 지금 내 눈도 안 마주치잖아. 막 이러면서 저는 이거 작업하는데 어떻게 눈을 마주치고 있어요. 당연히 못 마주치죠. 고객님이 환불 처리 도와드렸어요. 딱 드렸어요. 근데 딱 이렇게 탁 받아들더니 이러고 계속 째려보는 거예요. 이러고 어쩌라고. 나 내 할 일 해야지. 저는 끝났잖아요. 환불해주면 된 거고 내가 여기서 뭘 더 어떻게 해줘. 근데 계속 안 가고 막 있는 거예요. 뭐 쭈글쭈글 거리면서. 그 리더님한테 그 사람이 엄청 화내고 그냥 갔어요. 가고 나서 리더님이 저한테 제가 잘못이 없다는 걸 아니까 아 그냥 고생했어요. 그냥 뭐 아 이거 받아주기 힘들죠. 이렇게 하고 그냥 가셨어요. 근데 딱 가시고 나니까 눈물이 팍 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서비스직을 하면서 고객님한테 컴플레인 걸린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이런 게 처음이다 보니까 막 심장이 막 뛰고 짜증나고 분하고 내가 이걸 일해야 되나, 내가 뭔데 이거 지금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여기서 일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막 우는데 일 처리를 해야 되니까 울면서 막 했어요. 근데 막 직원들이 지혜님 괜찮으세요? 이러면서 울지 말라고 막 주고 막 아, 저 사람 뭐야? 막 이러면서 막 당연히 이렇게 해줬죠. 근데 알죠? 막 더 그러면 더 우는 거. 그래서 막 이러면서 막 울었어요. 하여튼 그런 썰이 또 있었답니다. 여러분 진짜 서비스직에 일하다 보면 진상이 매우 많아요. 좀 센스 있게 응대를 정말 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정말 싫어하는 진상 top 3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반말하시는 분들. 정말 반말하시는 분들 반맛입니다. <laughs> 뭐 개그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반말을 사용하면 그런 명령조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무리 제가 어려 보여도 존댓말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일할 때만큼은 꼬마분이 오셔도 저는 존댓말을 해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거든요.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대뜸 반말을 하신다? 이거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말 정말 싫어요. 그리고 두 번째, 안 되는데 계속 해달라고 하는 생떼 쓰는 손님. 정말 안 되고 저도 모르고 안 된다고 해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왜 안 되냐? 도대체 왜 안 돼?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 아니야? 라든지 자꾸 왜 안 되냐고 묻는 게 너무 싫어요. 근데 저희도 저희 입장에서 딱 안 된다고 끊어서 말씀드리진 않아요. 안 돼요, 싫어요 이렇게 말하진 않아요. 저희는 그렇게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리진 않는데도 불구하고 왜 안 되냐? 안 되는 이유를 말해라. 이유를 말해드려도 되게 해라. 안 되는데 어떻게 되게 합니까? 저희도 고객님들이랑 이렇게 대치했다고 해야 되나? 뭔가 이렇게 해봤자 좋을 거 하나도 없거든요. 왜냐면 그분들이 저희가 응대만 잘했더라면 저희 매장에 계속 오는 손님으로 만들 수 있는데 저희가 뭐하러 좋다고 그렇게 하겠어요. 그쵸? 하여튼 그렇게 안 되는데 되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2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저를 완전 하대하는 듯한 그런 거? 이건 제가 겪은 일은 아닌데 너 여기서 얼마 버니? 약간 이건 진짜 드라마에 나올 것 같죠? 근데 정말 이 얘기를 제 직원은 들었어요. 이런 분도 없을 것 같죠? 있습니다. 그 드라마가 괜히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여러분, 새널도만 아시죠? 세상은 넓고 많다. 이 새널도만이 사자성어로 등록돼도 될 만큼 공감 가는 말이라고 전 느꼈어요. 이 서비스직에 일하면 만감이 교차를 해요. 일 당연히 힘들어요. 무슨 직장을 다니던 간에 쉬운 건 없죠. 다 힘들죠. 사람 때문에 힘들어서 관두는 경우는 엄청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자라를 다니면서 인간관계도 많이 배웠고, 뭐 고객님들이나 뭐 매니저님이나 그런 직원들을 케어하면서 뭔가 엄청 많이 깨달은 것도 많고, 잘만 맞으면 정말 많은 거를 경험하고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난 아무리 어떤 욕을 들어도 멘탈이 강해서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서비스직 완전 추천하고, 뭐 상처를 되게 잘 받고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라면 좀 힘드실 거예요. 고객님이 뭐라는 거 담아두면 절대 여기서 일 못해요. 진짜 절대 절대 절대. 어떻게 오늘 저의 얘기가 재미가 있으셨나요? 뭔가 꿀팁을 알려드리고 싶었지만 정말 이런 CS적인 거에서는 꿀팁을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냥 말 잘하고 그냥 상대방 기분 좋게 얘기하자 약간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정말 실질적인 썰들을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드라마에서 나오는 거는 진짜 다 진실이라는 점. 근데 다만 드라마의 사기는 명찰 떼고 이씨 이렇게 하는 거는 아니라는 거. 다 더한 거나 뭔가 좀 핫한 게 있으면 다시 썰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끄고 다 먹고 더 먹고 더 마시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저의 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